오늘 하세나 본문은 갈라디아서 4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또 말합니다. 유업을 이을 사람은 모든 것의 주인이지만 어릴 때에는 종과 다름이 없고 아버지가 정해놓은 그때까지는 보호자와 관리인의 지배 아래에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어릴 때에는 세상의 유치한 교훈 아래에서 종노릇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기한이 찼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을 보내셔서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또한 율법 아래에 놓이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자녀의 자격을 얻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자녀이므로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영을 우리의 마음에 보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각 사람은 이제 종이 아니라 자녀입니다. 자녀이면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상속자이기도 합니다.
사도 바울은 앞선 3장에서 율법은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까지 죄수를 가두고 감시하는 간수의 역할과 어린아이를 엄하고 무섭게 훈육하는 개인교사로 비유하며 율법의 가두는 속성을 말했습니다. 이제 4장에서 바울은 유대교의 율법 아래 있던 자들의 영적 미성숙을 표현할 목적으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어린아이의 특징을 상기시킵니다. 어린 상속자는 출생 신분상 모든 기업을 이을 자격이 있었으나 종과 다름없이 재산권 행사에 아무런 권한이 없었습니다. 어린 상속자는 보호자나 관리인의 지배 아래 있었으므로 관리인들의 지시를 따르고 그들의 지도와 훈육을 받아야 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어린 상속자들은 속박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자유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속박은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계속 이어졌습니다. 바울에 의하면 이와 같이 우리도 어릴 때에는 세상의 유치한 교훈 아래에서 종노릇을 하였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어릴 때는 실제로 나이가 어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Jesus께서 오셔서 성숙해지기 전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Jesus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성숙하고 온전한 삶이 될 때까지 종노릇하는 상태에 있게 됩니다. 자유롭게 사는 것 같지만 욕망과 욕심의 종이 되고 죄의 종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절은 그들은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 아직 율법 아래에 있을 때에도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의 후손이었지만 아직 그 약속을 유업으로 받지 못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이 초등학문이라는 헬라어는 스토이케이아, 곧 초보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초보라는 단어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는데, 첫째로는 이것은 초보적인 것들, 즉 기역, 니은, 디귿과 같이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기초적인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바울이 여기서 이 말을 그런 의미로 사용한다면 바울은 구약시대를 하나님의 백성의 초등교육에 비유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리스도께서 오셨을 때 더 교육을 받음으로 완성되었다라고 번역할 수 있으며 이는 어린아이의 비유에 적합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 교육의 초보 단계는 정확히 말해 속박이 될 수 없습니다. 초보라는 말의 두 번째 해석은 우주의 초보적인 영, 기본적인 원리 혹은 기본적인 요소들이라고 해석하는 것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그것은 종종 물리적인 요소들, 땅, 불, 공기, 물 혹은 해, 달, 별과 같은 천체들과 연관되었습니다. 그것들은 계절의 변화를 주관하는 것인데 이는 이후에 나오는 8절과 잘 연결됩니다. 거기 보면 우리가 본디 하나님이 아닌 것들에게 종노릇하였지만 이라고 나옵니다. 즉 마귀나 악한 영들에게 종노릇했다는 말입니다. 그렇다고 바울이 율법을 사탄의 악한 계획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는 앞선 3장 19절에서 율법은 사탄이 아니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것이며 나쁜 영이 아니라 선한 영인 천사들을 통해 중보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바울의 말의 의미는 마귀가 이 좋은 것, 즉 율법을 취하여 자신의 악한 목적에 맞게 사람들을 종으로 삼기 위해 뒤틀었다는 것입니다. 어린 상속자의 보호자나 관리인이 아버지가 전혀 의도하지 않은 방식으로 그 아이를 학대하고 심지어 압제할 수도 있는 것처럼 마귀는 하나님이 전혀 의도하시지 않은 방식으로 사람들을 학대하기 위해 하나님의 선한 율법을 이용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를 통해 다른 종교나 세상적인 계획으로는 하나님께 도달하려는 노력이 모두 실패로 끝날 수밖에 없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종교적이든 도덕적이든 세상의 기본 원리들은 해결책이 필요하다고 주장하지만 그 해결책을 실제로 제시하지 못합니다. 사실상 이 초등학문, 즉 유치한 교훈은 종교적 색채를 띠고 사람들을 사로잡는 사탄의 세력으로 이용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율법이 죄를 드러내고 사람들을 그리스도께 나아가도록 하셨지만 사탄은 그것을 이용해서 죄를 드러내고 사람들을 절망에 빠지도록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율법이 사람이 의롭게 되기 위한 중간 단계가 되도록 하셨지만 사탄은 그것을 자신이 정죄하는 최종 단계로 이용했습니다.
하나님 율법이 자유로 이르게 하는 통로가 되게 하셨지만 사탄은 사람들이 그에게 속아 율법의 두려운 속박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전혀 없다고 생각하도록 미혹했습니다. 그러나 때가 되면 어린 상속자가 성년이 되어 그들의 관리자로부터 자유롭게 되고 약속을 유업으로 받을 수 있도록 하실 것인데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을 보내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구속하시고 입양하시는 것으로 그저 종살이에서 구하는 것에 멈추지 않고 아들로 삼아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아들로 삼아주시는 것은 갈라디아서 1장 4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그리스도가 죽으심으로 가능해졌습니다. 이 구절들에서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구속을 완수하기 위해 보내신 분이 그럴 만한 자격을 완벽하게 갖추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율법 아래에서 나셨습니다. 즉 유대인인 어머니에게서 유대민족으로 나셔서 유대 율법에서 종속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사는 내내 율법의 모든 요구에 복종하셨습니다. 그분은 이전과 이후의 모든 사람들이 실패한 부분에서 성공하셨습니다. 그렇게 율법의 의를 완벽하게 성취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신성, 그리스도의 인성, 그리스도의 의는 그분이 사람의 구속자가 되시도록 독특하게 자격을 부여했습니다. 사람이 아니었다면 그분은 사람들을 구속하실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의인이 아니었다면 그분은 불의한 사람들을 구속하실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었다면 그분은 하나님을 위해 사람들을 구속하고 그들을 하나님의 아들로 만드실 수 없었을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자신의 영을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들을 보내실 때 성령도 함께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에 오셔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아빠라는 단어는 Jesus께서 하나님께 친밀한 기도를 드릴 때 사용하셨던 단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목적은 하나님의 아들로 인해 우리가 자녀됨의 지위를 얻고 성령을 보내셔서 자녀됨을 체험하도록 하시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기도 가운데 애정 있고 은밀하고 친밀하게 하나님께 다가갈 때에 나타나며 그 기도 안에서 우리는 스스로가 종이 아니라 자녀됨을 인지하고 그에 합당한 표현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이 하나님의 자녀이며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세워주신 상속자임을 선포합니다. 또한 마지막 7절은 앞선 3장 6절부터 바울이 말한 모든 내용을 요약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그들은 더 이상 노예가 아니라 자녀입니다. 그들은 더 이상 초보적인 영들에게 복종하지 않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더 이상 유산을 상속받을 권리가 없는 미성숙한 상속인이 아닙니다.
그리고 더 이상 인종, 계급과 역할 또는 성별에 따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결정되지도 않을 것이며 더 이상 그들은 개인 교사의 가혹한 지도를 받지 않아도 됩니다. 더 이상 죄의 감옥에 갇혀있지도 더 이상 율법의 저주 아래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주어지고 그의 예언의 씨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된 약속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아빠라고 부르며 아들이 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 모든 이들에게까지 확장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 월화수는 추석 연휴로 하세나 하시조 영상이 업로드되지 않습니다. 가족들과 풍성하고 따뜻한 연휴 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주일 예배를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또한 주일에 교회에 일찍이 와서 예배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주일 예배 가운데 주실 은혜를 사모하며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